안녕하세요. 호서대학교 이공학번 박동준입니다.
정윤정. 찍먹!
부먹. 어, 탕수육 원래 부먹입니다.
아니, 찍먹이죠. 누가 부먹입니까?
탕수육이라는 사전적 의미를 찾아보면요, 이 부어 먹는 음식이라는 제목이 나와 있고요. 찍먹이라는 게 생긴 건요, 이제 배달이 이제 활성화되면서 이제 배달
하나, 둘, 셋.
비코.
소래눈. <laughs>
어, 아, 네.
이건 그냥 말 않겠습니다.
뭐지? 뭐야 이건?
어, 아,
하나, 둘, 셋. 모두 인류의 적모기.
모든 인류의 적 모기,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건 맞지. 돌을 맞기, 맞고 싶질 않다.
네, 이걸로 하겠습니다. 우물가에서 날아오는 돌덩이를 피하는 개구리는요, 스트레스를 평생 받으면서 살아야 돼요. 모기는요, 주변이 먹을 겁니다. 그냥 와서 그냥 쪽쪽 빨아먹으면 돼요, 그냥 피를.
네, 그냥 모기 쪽쪽 빨아먹기만 하면 되잖아요. 평범한 얼굴에 풍성한 머리숱.
평범한 얼굴에 풍성한 머릿수. 아무리 이목구비 다 뚜렷하고 훈훈한 분위기 풍겨도 대머리는 네.
아우, 전 대머리에 살 바에는 살고 싶지 않습니다. 음,
음...
음, 하나, 둘, 셋. 급행열차 막 탔는데 급똥 마려움.
급행열차 막 탔는데 급똥 마려움. 네, 이 공중화장실에서 볼 다 봤는데 휴지가 없으면은 진짜 진짜 막막해요. 이제 뭐 사람이 들어와도, 제가 이제 소심한 성격이기 때문에 사람이 들어와도 휴지를 달라고 못할 것 같아요. 급행열차를 막 타는데 똥이 마려우면 그냥 내려서 싸고 가면 되잖아요, 다시.
저도 기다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급행열차는.
아...
하나, 둘, 셋. 그냥 살기.
그냥 살기. 네, 그냥 살겠습니다. 네, 다 공개할 수도 없고요.
<laughs> 아, 네, 공개할 수 없고요.
네, 좀 그렇네요.
조금 그렇네요.
네.
오, 심상치 않은데?
<laughs> 네.
하나, 둘, 셋. D.
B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여친을 믿습니다, 저는. <laughs> 여친을 믿고 이제 멀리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도 보복이 좀 두렵기 때문에 그냥 모르는 사람인 척 아예 도망갈 것입니다. 다음.
먼저 하시죠.
아, 저 이런 거 해보고 싶었는데 이번 기회에 하게 돼서 정말 좋았고요. 다음에도 하게 되면 꼭 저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아, 저는 뭐 이런 재밌는 질문들, 이런 밸런스 게임 정말 좋아하고요. 네, 정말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이상입니다.